목사님하고 학장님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평생을 살아도 뵙지 못할 이 귀한 세 분을 오늘 목사님과 국장님까지 오셔서 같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시작이 너무 미약하고 어, 요즘 많이 어려워서 아시는 목사님들이나 이렇게 성도님들한테 연락도 안 했어요. 안 하고 이렇게 했는데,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꼭 필요하신 분들만 보내주셔서 함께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에 정말 전심을 다해서 축하해 주실 분들만 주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, 정말 많은 천군 천사들을 통해서 오늘 어, 이렇게 귀한 어, 목사님들과 우리 또 여목사님 또 국장님들을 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우리 뒤에 어, 이 교회가 일주일 만에 세워졌어요. 정말 하나님께서 급격하게 가진 거 하나 없었는데 하나님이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아요. 삼, 사일 안에 이것이 완성이 되고 이렇게 했던 것이 너무 기적과 같이 이루어졌는데, 어, 오늘 피종진 목사님의 말씀이 평상시에 제가 기도하는 내용들이었는데, 정말 가난한 자, 어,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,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어, 그 사랑을 품음으로써 환경이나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이 그 제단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오늘의 이 말씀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어, 낮은 자로서 끝까지 섬기는 그 마음으로 어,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축복이 온전하게 정말 어, 때가 묻지 않고 통로가 되어서 오늘 오셨는 모든 분들과 또 가정과 사역장에 성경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을 건지셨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이 어, 기억받으심으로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에게 그 축복이 정말 넘치기를 어, 기도하겠으며, 오늘 또 정 목사님의 말씀처럼 삼삼삼, 예, 아홉 시간 이상 하루에 정말 이십사 시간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런 영혼 구원에 앞장섬으로 다시 만날 때에는 정말 좋은 소식을 어, 오신 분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드리는 그런 충성된 일꾼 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이런 곳까지 정말 보기에는 이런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곳이라 생각합니다. 어디든지 마찬가지지만 예, 함께 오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고 음식으로 물심양면으로 다 축하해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